지저분해. 오랜만에 아침이고 갈 준비를 해야죠.
아, 나 이거 들었었구나.
이거 비트가 되게 멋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냥 깜빡이 없이 들어오는 비트죠.
쿵짜짜
벌점입니다. 어, 좋다 벌써.
같이 연주를 하게 됐어. 그럼 넣지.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네요.
저는 좋아하는 코드입니다.
네.
네.
제가 에드시런을 제가 좋아해요.
It's all for you.
아, 그래요. 네? 이거 연습했어 안 했어?
아니, 사실 솔직하게 말하면.
이거 맞네. 일 바쁘네. 이십 대 바쁘.
볶음탕, 바나나, 당근.
응. 또 양파는? 오, 어.
양파 다 먹었나 집에서?
양파 다 먹었지.
비비고만. 엄마 이것 좀 먹어 이거. 빵. 인덕트, 인덕트, 에그콘.
뭔 소리고?
아,
뭔 소리야? 자, 어, 엄마 안 먹어.
하나 먹을래?
엄마 오늘 뭐 그림 먹고 먹.
육회와 구운 고기는 또 저절로 시켰고요.
아, 맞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콜라 좀 엄마.
경남은 삼십 도가 넘었어.
만두가 또 먹고 싶었구만.
응.
어찌 만두가 되냐고 안 물어봤었더만은.
고기 먼저 먹어야지.
맞아.
음. 음. 갈비 한 번만. 갈비 맛을 오랜만에 먹어보네. 음.
여러분, 오늘 진짜 운동하기 싫은데 그래도 이번 주에 너무 안 해서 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스트레칭도 매일매일 안 해주니까 걸을 때 너무 골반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운동을 하려고 합니다. 먼저 팔 운동.
뭐 때문에 달지? 노라 주 예수 은혜를. 음. 어, 야, 야, 이지라.
음, 알았어. 두 개 다 들고 가?
어. 한번 먹어봐봐, 어떤지.
맛있는가? 안 떨어지는데?
찍어야지.
이렇게?
응.
음, 맛있네.
맛있어?
음.
아이고, 아, 집에 가서 햇반 빌려왔습니다. 어, 힘들어. 음, 이거 햇반 이 분.
아, 자기까지 잔소리하니까 나 진짜 머리 아프다. 아, 여러분들 그만. 대놓고 잔다는 거야. 야, 남자친구는 너무 피곤하다며 운전대를 제게 맡기더니 조수석에서 끌려고 자더라고요.
어우, 저 갑자기 멈추는 척하면서 운대를.
아빠가 꽃 사오라는데 무슨 꽃을 사게 <laughs> 갑자기.
무슨 코트 사려.
몰라. 그냥 어디다 신끄러 이 관계는. 저 하, 너희들 사다 놓은 하얀 화분 아니나?
아,
그거 다 신고로 사가 오래. <laughs> 무슨 꽃도 심었기라.
개는 수성이 장난 아니지.
이렇게 해갖고 어깨를 요리 잡아?
아니, 내 어깨를 잡아.
이래 갖고 어떻게?
이렇게 해서 허리를 돌려.
늘려.
다리도.
어. <laughs> 아이고, 나 천진난만하구만. 애기 같구만. 이렇게 공기 좋은데.
그래도 돼. 뭐 조금만 심지 뭐.
아, 요것도 잘 되면 이거 한 포대 돼요.
뭐 천 원짜리 있어?
안 들고, 안 들고 왔는데?
안 돼. 안 돼. 그래, 그래, 뭐. 그래, 꼭대기인데.
맞네. 아우, 무거워.
아이고, 무거워.
아우.
아이고, 무거워. 음, 맛있어.
맛있어?
음,
좋다, 맞지? 사람도 없고.
음, 음.
음, 응. 먹어봐봐, 엄마.
맛있다?
응.
소리 봐.
맛있어?
음, 맛있다.
네, 초코맛.
음, 음. 음, 레몬 맛이 좋다.
나 이게 더 맛있다.
음. 음, 아니야. 이거 통째로 들고 가던데?
아, 근데 레몬 마들렌도 먹으니까 맛있다.
레몬 맛이 맛있지?
응.
나 초코초코보다 더 좋은 것 같아.
응.
또 봐도 볼 거 있고.
그니까. 맛있어, 엄마.
음,
거의 다 먹어간다.
맛있다.
클리어. 저기 앉아봐봐, 엄마. 찍어줄게.
어디에 앉아?
저기 나무에.
너 어디 나무에?
그, 그 테라스 앉아봐봐. 사실.
여기도 뭐 치즈건가 봐.
안녕, 카페. 멍멍이도 안녕.
Let me hold your hand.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 Take me away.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 Let me hold your hand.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 Take me away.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